몰랐지.
사천첨단항공우주과학관에 왔습니다. 네, 옆에 사천항공우주박물관과 같이 있습니다. 사천항공우주과학관. 생각을 발견하다. 다이달로스의 날개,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날개, 신과 악마의 날개, 상상 속 동물의 날개, 헤르메스, 그리핀. 하늘을 향한 꿈과 도전, 동력 비행시대. 음, 라이트 형제, 박쥐의 올, 아, 아들의 아비뇽 쓰리. 어, 진짜 박쥐 같네. 하이람 맥심의 대형 증기 동력기. 미국, 일본. 비행에 대한 인류의 꿈, Aircraft, 전쟁과 항공기의 발달, 스포츠, 오, 패러글라이딩. 와, 재밌겠다. 음, 슈퍼윙.
자, 바람 타나. 많이 흔든다. 바람도 지나네.
우와. 해수 농경을 이용한 항공연료. 음, 어, 에너지원. 이 층 입구. 우와, 멋지다. 지구. 와, 사차원 입체 영상관. History of Flight. 수리온. 부활호. 반디호. 이건 티 오십 골든이글. 와, 멋지다.
항상 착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흔들려, 흔들려.
주로 물품이나 수직물의 영향을 받아 비행기가 흔들리게 됩니다. 좌석 벨트 사인이 꺼질 때까지 이동을 삼가시고 비상시에는 승무원의 지시에 따라주십시오.
와,
승객 여러분, 불편하신 점은 없으십니까?
항공기 정보사, 연기, 항공, 객실.
도쿄.
와, 재밌다. 센다이.
다음은
하셨습니다. 나오네.
태평양,
오케이, 완벽하다. 완벽히 원하는 거다.
하와이. 내린다. 하늘에는 관제탑. 항공기 만들어지는 공정입니다. 성능 검토, 외부 형상 설계, 상세 설계, 시제기 제작, 지상 시험, 비행 시험, 대량 생산. 음. 코브라, 어, 톰캣, 록히드, 음, 우주왕복선. 와, 티 오십 비행 시뮬레이션 체험, 로켓을 쏘아 올리다. 음, 우와, 또 우리나라가 위성을 많이 쏘아 올렸네요. 우리별 이 호, 그 다음에 무궁화 이 호, 무궁화 삼 호, 과학기술위성 일 호, 무궁화, 올레호, 아리랑, 천리안. 음, 아리랑 이 호, 우주를 연출한다. 우와, 우와, 우와. 태양계의 행성, 수성, 머큐리, 비너스, 금성, Earth, 지구, 마스, 화성, <gasps> 주피터, 목성, Saturn, 토성, 유라너스, 천왕성, Neptune, 해왕성. 우주 경쟁시대. 아, 구소련과 미국이 패권 다툼을 벌였죠. 유인 우주시대 개막. 음, 유리 가가린. 우주 협력, 실용시대. 우주 개발의 역사. 우주 개발의 미래. 나로 우주센터. 우주비행사. 이소연 박사도 있네. 와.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성교사소비 영상이
어.
이거다.
음.
난 힘들겠다. 뒤에서 설명해줘야 돼.
이게 스테이지.
이, 일. 우와.
우와, 목토 천해 명. 명왕성이 없네.
천체. 천체 관측, 허블, 신개념 우주선 에너지, 우주 돛단배, 이온 엔진, 핵 융합 엔진, 음, 작은 곰자리, 컵자리, 염소자리, 백조자리, 돌고래, 화살, 이리, 사자, 목동, 카시오페이아, 황소, 기린, 토끼자리, 큰개자리, 오리온자리, 케페우스, 쌍둥이, 조랑말, 천칭자리, 처녀자리, 컨택트란 영화 재밌게 봤지. 선샤인? 음, 모르겠고, 아폴로 십삼, 아, 딥 임팩트 진짜 재밌었지. 레드 플래닛, 음, 스페이스 오디세이 명작이지. 이거 뭐야? 우주산업과 생활, 태양전지, 디엠비, 지피에스, 스마트폰, 내비게이션, 그리고 사천 첨단항공우주과학관 관람을 모두 마칩니다. 와, 항공기 야외 전시장 잠깐 갔다 오겠습니다. 아, 저 건너편이 항공우주 박물관인데, 네, 지금은 하지 않네요. 휴관이네요, 오늘 하필. 와, 나중에 다시 와야겠습니다. 별자리. 와, 첨성대네. 와, 멋진 첨성대. 이거는 현주일구, 음, 혼천의, 앙부일구, 소간의, 천상열차 분야지도. 오, 놀이터인가요? 어, 어, 이건 뭐야?
<laughs> 이상으로 사천첨단항공우주과학관 관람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